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드립니다. 본 내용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고요. 정보 제공을 위한 참고용 자료라는 점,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이야기는요, 정말 한편의 대서사시, 왕좌의 게임을 방불케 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철옹성 같던 반도체 제국이 흔들리는 바로 그 순간, 그 폭풍 속에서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 숨은 보석이 있거든요. 바로 케이엔제이, 케이엔제이입니다. 오늘 이 기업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제가 아주 도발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에 말이죠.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해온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독점 기업이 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핵심 특허를 잃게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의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두 기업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왼쪽은 그야말로 골리앗이죠. 절대 강자로 군림해온 챔피언 티씨케이. 그리고 오른쪽은 그 아성의 도전장을 내민 다윗 케이엔제이입니다. 드디어 기울어졌던 운동장이 평평해졌고 이제 막 세계의 타이틀 매치가 시작된 겁니다.
아니 근데 이 거대한 싸움이 대체 왜 이렇게 작은 부품 하나 때문에 시작된 걸까요? 이 전쟁의 핵심, 실리콘 카바이드 링, 바로 이 씨아이씨 링이 도대체 뭐길래 반도체 시장의 절대 반지가 되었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반도체 기술 발전 속도 정말 무섭잖아요. 특히 쓰리디 낸드 메모리는 이제 뭐 이백 층이 넘는 초고층 빌딩처럼 수직으로 쌓아올리는 시대가 됐어요. 근데 문제는 이 빌딩을 지으려면, 그러니까 반도체 웨이퍼를 아주 정교하게 깎아내려면 상상 이상으로 가혹한 환경을 버텨내야 한다는 겁니다. 뭐랄까 거의 태양 표면 같은 강력한 플라즈마 폭풍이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이 지옥 같은 플라즈마 폭풍 속에서 아주 비싼 우리 실리콘 웨이퍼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사실상 유일한 보호막이 바로 실리콘 카바이드 링입니다. 이 링이 얼마나 튼튼하게 버텨주느냐가 반도체 생산성과 수율을 결정하는 그야말로 반도체 공정의 심장 같은 부품인 거죠.
이 데이터가 정말 모든 걸 말해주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비교표를 한번 보시죠. 이 씨티라는 소재가 기존에 쓰이던 실리콘이나 쿼츠랑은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죠. 이게 뭘 의미하냐고요? 훨씬, 아주 훨씬 오래 버틴다는 뜻이고요. 이건 곧 공장을 멈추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반도체 회사의 막대한 이익으로 직결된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케이엔제이가 만드는 씨브이디-SiC 링인데요. 이 작고 단단한 링 하나가 수십조 원 규모의 최첨단 반도체 공정을 지배하는 말 그대로 절대반지인 셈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견고하던 절대반지의 제국은 대체 어떻게 무너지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는 정말 한편의 법정 드라마 같은 그 치열했던 특허 전쟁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팔십 퍼센트. 와, 이 숫자 하나가 정말 모든 걸 말해줍니다. 티씨케이는 이 막강한 시장 점유율을 무기로 지난 수년간 씨아이씨 링 시장의 가격과 공급을 그냥 마음대로 쥐락펴락하던 그야말로 절대 강자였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제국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화면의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길고 지루한 법정 다툼 끝에 마침내 대법원이 티씨케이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소재 특허 그 자체에 대해서 무효 판결을 내려버립니다. 이건 뭐 성벽의 가장 단단한 성문이 통째로 날아가 버린 것과 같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제 이십 년 투자 경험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완벽한 독점 구조가 무너지는 건요, 십 년에 한 번 보기도 힘든 엄청난 기회입니다. 드디어 모두가 공정하게 뛸 수 있는 운동장이 열린 것이고 이건 발빠른 도전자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신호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문이 활짝 열렸을 때 케이엔제이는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이들의 반격은 정말이지 과감하고 또 영리했습니다. 마치 기업 전체가 군살을 쫙 빼고 단단한 근육만 남기듯이 과거의 짐을 미련 없이 버리고 미래 성장 동력에 모든 걸 걸었죠. 먼저 과거의 케이엔제이를 한번 보시죠. 화면의 차트처럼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케이엔제이의 주력 사업은 반도체가 아니라 디스플레이 장비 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 성장은 멈추고 수익성은 계속 떨어지는 회사의 발목을 잡는 아픈 손가락이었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케이엔제이의 선택이었습니다. 백오십오억 원. 케이엔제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 거대한 매출을 그냥 포기하고 수익성 없던 디스플레이 사업부를 과감하게 정리해버립니다. 야, 이거야말로 선택과 집중이 무엇인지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럼 케이엔제이는 어디에 집중했을까요? 바로 애프터마켓입니다. 기존 강장인 티씨케이가 반도체 장비 회사를 거쳐서 부품을 공급하는 복잡한 구조였다면 케이엔제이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최종 고객사에게 직접 부품을 공급하는 아주 단순하고 효율적인 전략을 택한 거죠. 장점은 뭐 너무나 명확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나 저렴한 가격. 원가 절감에 목숨을 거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정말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죠.
그리고 케이엔제이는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줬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총 사백억 원이라는 정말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서 생산 능력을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이건 미래에 터져나올 수요는 우리가 다 먹겠다는 강력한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질 시간입니다. 이 모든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과연 숫자로도 증명되고 있을까요?
케이엔제이가 정말 시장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보석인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실적표에는 아주 재미있는 착시 효과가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매출은 육백이십이억 원으로 제자리 걸음처럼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영업이익은 백사십일억 원으로 무려 십칠 점 육 퍼센트나 급증했죠. 어떻게 이런 마법이 가능했을까요? 네, 바로 돈 안 되는 사업부 백오십오억 원을 덜어냈기 때문입니다. 즉, 회사의 진짜 성장 엔진인 반도체 사업은 이십 퍼센트가 넘게 폭풍 성장했다는 뜻이죠. 겉모습이 아니라 속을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차트가 케이엔제이의 현재 위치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을 한번 보시죠. 케이엔제이는 고작 십 점 칠 배 수준입니다. 동종업계 평균이 십오 배에서 이십 배, 과거 독점자였던 티씨케이가 삼십 배가 넘는 평가를 받았던 것과 비교하면 현저히 낮은 수준이죠. 이건 시장이 아직 이 회사의 진짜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내부자보다 더 정확한 정보는 없겠죠. 바로 경영진이 삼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사들였습니다. 우리 회사 주식 지금 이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싸다. 우리도 우리 돈으로 산다. 이걸 직접 행동으로 보여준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향해 가보겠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하죠. 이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아요. 짜릿한 상승 구간의 환희를 맛보려면 아찔한 급강하 구간의 공포도 견뎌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케이엔제이 앞에도 분명한 위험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경쟁은 더 치열해질 거고요. 티씨케이가 또 어떤 법적 분쟁을 걸어올지 모르죠. 또 대형 고객사들의 끊임없는 단가 인하 압력, 그리고 반도체 시장 자체가 오르락내리락하는 거대한 파도도 넘어야 합니다. 이 위험들 반드시 기억하고 안전벨트는 단단히 매셔야 합니다.
철옹성 같던 독점 제국은 무너졌고 새로운 왕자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과거를 버리고 미래의 모든 것을 건 도전자 케이엔제이. 과연 이 치열한 전쟁에서 승리하고 새로운 반지의 제왕으로 등극할 수 있을까요? 그 최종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